이제 인천공항으로 버스 타러 가야 되네.
응.
여권이랑 그런 거 다 챙겼지?
챙겼어. 오늘 나는 이렇게 입었어요.
호호호호. 거울로도 다 보인다. <laughs> 응, 가자.
어때? 어때?
예쁘다.
괜찮아?
음.
긴장하고 있는 한결이.
안내 말씀 출입국 심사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음. 조금? 비행기 타는 것도 긴장되고, 자기 부모님 자기 부모님 만나는 것도 긴장되고. 今天
今天不冷。
不冷난화 맞아?
응, 暖和。
난화.
그러니까 좋다. 근데 나는 이 색깔이 좀 별로야. 긴장돼?
어, 됐어.
<laughs> 우리 집. 응, 就是啊。
他哪怕就是凌晨1点到，你就对，就这里前面舒服，
哎呀，算了嘛，算了，那行，就是干烧或者豆瓣儿。
就这里舒服。来，我们开始。
嗯。
来，啊，经过培训的时候，
可以，谢谢，
也开心哈。
谢谢，谢谢。
来，好，茶茶菜，我倒一杯茶。
是吗？哦，来过来过来，저쪽 저쪽. 자, 이런 거 준비했다. 진짜 맛있어?
음,
진짜 맛있지? 이거 검사 중이야. 아니야. 干啥呀？啊，小安。
是不是啊？
응.
来，大叔。我看你那啥玩意儿？
来，这是花花公子，相当风流。王家同志今天不要面的一个你哟。要得，八十安了，相当帅气。好，站起来一个。
자기 휴대폰으로 찍어줘. 어, 맛있어.
好吃，好吃吗？
음.
他说好吃。
可以，辣不辣？
아,
有辣辣不辣？
매워? 辣不辣？
몰라, 몰라.
不辣不辣。
적당하다가 뭐지?
是吧？这个中间还可以。
刚好，刚好刚。
刚好,刚好。
好嘞。这个这个。要不要尝一下？
이거?
猪皮，猪皮。
아, Hello.
Hello.
오늘 우리가 왜 이렇게 똑같이 똑같은 와이셔츠를 입고 있을까요?
왜 그럴까요? 왜냐면 우리는 이제 결혼 사진 찍으러 가요.
맞아요. 이제 저희는 이제 중국에서 먼저 혼인신고를 하기로 했고, 근데 중국에서는 특이하게 혼인신고를 하면은 이제 결혼증이라는 게 나온대요. 약간 신분증, 뭐 신분증 비슷한 건데 이제 그런 이제 결혼증에 이제 저희 들어갈 사진을 찍으러 이제 먼저 가려고 합니다.
음.
좀 가까이 찍어볼까? 사진 다 찍었어요.
사진 다 찍어서 진짜 잘 나왔지. 지금은 9시 23분.
음, 저희 둘 다 일 마치고 와서 매우 피곤합니다.
뭐요? 1시. 너무 피곤해.
아, 그러니까 너무 피곤하다.
1시. 아, 진짜 피곤해.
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이렇게 비행기 타는 게 무섭지? 근데 우리 이제 또 5시간 뒤에 또 비행기 타야 되잖아.
그러니까 6시, 중국 시간 6시 반.
그러니까 얼른 빨리 가서 쉬자.
빨리 가서 쉬자.
어, 힘들지. 우리 이제 2시간 반 그거밖에 안 남았어.
힘들어. 그러니까.
우리 샤워하고 이제 내일 또 혼인신고하러 가잖아.
맞아.
사진도 찍어야 돼서 화장도 빨리 해야 되고.
내일 오전 6시 반.
그러니까 우리 샤워하고 준비하고 바로 또 가야 돼.
화장하고 잘까? <laughs> 화장하고 좀 잘까?
잠잘 시간이 없을 것 같아.
진짜.
아. 화장실에서 갈아입으면 이렇게 거울을 볼 수 없잖아.
응.
그건 좀 문제야. 자기가 선물해준 향수. 지금은 저희 3시 17분입니다. 아까 1시쯤에 들어온 것 같은데, 네.
3시 47분.
저희는 이제 청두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제 혼인신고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.
냄새가 좀.
응?
这是这是这个。